아직 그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.
남편 일찍 여의고 내 젊음 다 바쳐 키운 아들. 드디어 장가가는 날이었습니다. 아들을 키우기 위해 무엇이든 다 했습니다. 그 아이의 얼굴에 핀 웃음꽃을 보니 지난 세월 고생이 눈 녹듯 사라지는 것 같았어요. 마지막으로 우리 아들 잘 부탁한다. 그 말 한마디 건네주고 싶어서 신부 대기실 문을 살짝 열었습니다.
어머님, 지금 사진 찍잖아요. 당장 나가주세요. 왜 어머니를 불렀어? 안 부르기로 하지 않았어? 창피하게.
당장 나가달라. 창피하게. 그 말이 비수처럼 가슴에 꽂혔습니다. 아들 결혼식에서 저는 그냥 방해꾼, 이물질 같은 존재였습니다. 내 청춘을 바쳐 키운 아들의 결혼식에서 초대받지 못한 여자였습니다. 제가 뭘 그렇게 잘못한 걸까요?